오늘은 강화 요령을 알려드리기 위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저는 에프씨모바일을 시작한 지 십육 개월 가까이 됐고 무과금이지만 강화는 모든 선수가 팔 강 이상이고 세 명은 구 강입니다. 요즘은 전수 비용이 싸기 때문에 주전 선수를 직접 강화하지 않고 다른 선수로 강화 후 전수하는 것이 효율적입니다. 저는 저버럴 세 명을 강화 작업용으로 사용합니다. 세 명 중 강화가 제일 낮은 선수를 먼저 강화하고 실패 시 그 선수를 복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으로 강화가 높은 선수를 강화합니다. 진화 제물 같은 개념입니다. 이런 방식으로 강화 후 강화가 주전 선수보다 높아지면 전수를 통해 주전 선수로 강화를 옮겨줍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은 이런 방식으로 선수 세 명을 강화했습니다. 최초 시몬스 사 강, 황총 사 강, 돈나룸마 삼 강이었고 시몬스를 육 강까지 만들었습니다. 그래도 영상으로 칠 강까지는 보여드리고 싶어서 추가 강화를 했습니다. 그런데, 그런데 이거 연속 실패를 해버렸네요. 크크크. 결국 칠 연펑을 해버렸습니다. 여러분들은 연펑하지 말고 꼭 원트 성공하세요.